구미시 복합스포츠센터에서 펼쳐지고 있는 인카금융 superbowling 이공이이, 이제는 남자부 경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자부 이제 두 번째 경기죠. 천안시청 대 대구 북구청의 맞대결을 지금부터 변신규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 오전에 이제 여자부 경기들이 다 종료가 되고 이제 오후에 이제 남자부 경기들이 치러지게 될 텐데 전체적으로 여자부 경기 좀 어떻게 보셨었나요?
아, 되게 박진감 넘치고요. 또 선수들 각 개인마다의 기량들이 훨씬 더 향상됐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을 이제는 남자부에서 조금 더 한층 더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여성부와 이제 남성부의 차이 조금 더 파워풀한 모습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런 모습들 때문에 이 남성부에 대한 경기를 기대하는 팬들도 분명 또 다른 의미로 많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보내드리게 되는 이제 남자 일 차 이 경기 어, 천안시청과 대구북구청이 만나게 됐는데 대회 개요 먼저 살펴보시죠. 오늘부터 시작해서 일요일까지 펼쳐지는 이번 아, 인카금융 superbowling 이공이이고요. 장소는 이전에 고지해드린 것처럼 구미시 복합스포츠센터입니다. 이 대한볼링협회가 주최하게 되는 이번 인카금융 superbowling 이공이이 대회인데요. 규칙을 먼저 살펴보시죠. 리그 이제 일 차로 다섯 개 구단이 이 차에 진출합니다. 총 여섯 개 구단이 이번에 참여를 했죠.
네.
예, 그 가운데 다섯 개 구단이 이 차에 진출을 하게 되고 이 차에서 네 개 구단과 챔피언 결정전 이제 진출을 거리게 되는데, 아, 점수가 이 차 때로만 계산이 되는 게 아니라 일 차 때의 승점과 합산이 되기 때문에 일 차 때 승점을 또 얼마나 쌓느냐, 어떻게 쌓느냐도 분명 중요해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아, 종목은 여자와 마찬가지로 사 인조 베이커 그리고 개인전으로 승점을 가져가게 되겠고요. 아, 승리 시 승점 이 점, 그리고 무승부일 때는 승점 일 점, 패배할 경우는 승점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순위 결정은 승점, 총점, 아, 사 인조 하이스코어, 개인 하이스코어로 나눠지게 되겠고요. 자, 이제 속해 있는 이제 팀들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죠. 천안시청과 대구북구청이 만나게 됐습니다. 이 두 팀은 어떤 팀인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자, 넣어놨어요.
아, 정원호, 정원호,
갔어요. 갔어요. 정원호! 아! 퍼펙트!
두 선수 팀의 더블을
아 네. 아, 이런 실수가 나옵니다.
최기봉의 투구 이렇게 경기 종료. 이렇게 인카금융 superbowling 이공이공 챔피언 결정전 우승팀은 대구북구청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대구북구청과 천안시청의 아, 올 시즌 그리고 이전 시즌에 대한 스토리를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천안시청을 먼저 확인을 해 보시죠. 천구백구십팔 년에 창단을 했고 이천이십 년에는 사 위를 기록했습니다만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전의 설명에서도 봤다시피 거터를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실력으로 이 인카금융 superbowling 우승을 차지한 기록 있거든요.
네, 디펜딩 챔피언이죠.
그렇습니다. 자, 이런 부분에서는 분명 천안시청도 이 연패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의 의지가 또 남다를 수 있겠는데 이는 대구북구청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또 대구북구청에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superbowling 초대 챔피언이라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두 팀이 만났을 때 아무래도 이 여태까지 이제 삼 회차 치러지고 있는 인카금융 슈퍼볼링이기 때문에 여태까지 두 번의 우승을 차지한 팀은 아직 없는 건데 이 두 팀 중에 한 팀은 무조건 그 결과를 만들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초반에 이 기록들을 어떻게 쌓아가냐가 분명 두 팀에게 모두 중요한 요소로 잡힐 수 있겠습니다. 투구 순서를 확인해 보시죠. 천안시청입니다. 리드오프는 정현수 선수가 가져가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주장인 정원호 선수, 세 번째로는 임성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천재우 선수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대구 북구청입니다. 리드오프는 박민수, 두 번째로는 주장 최석병, 신순철, 마지막 강명진 선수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수들의 투구 순서까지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어, 아무래도 처음 치르는 이번 대회 첫 경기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가지는 마음가짐이나 어떻게 보면 긴장감 이런 부분들은 좀 어떻게 말로 형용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모습을 이제 뭐 변신규 해설위원께서도 좀 익히실 텐데 저렇게 어프로치에 올라가는 경우 좀 어떤 감정들이 복합적으로 드나요?
아무래도 이제 방송 경기다 보니까 평상시에 또 시합 때보다는 좀 더 긴장감도 있고 또 조명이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좀 많이 애로사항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을 잘 극복해내야만 하는 첫 주자 정현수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까지 한국 실업볼링대회 연맹기에서 삼 위를 기록한 바 있었던 정현수 선수입니다. 리드오프 투구. 아, 지금은 두 핀이 남는군요.
지금 본인이 생각했던 라인보다도 좀 더 바깥쪽에 투구가 되다 보니까 얇게 pocketing이 되면서 이 번과 십 번 핀이 남았습니다.
예. 자, 스플릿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만 어쨌든 뭐 정현수 선수에게는 충분히 이 핀을 처리할 가능성이 없다라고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스타트를 어떻게 만들어줄 수 있을지. 정현수 안정적으로 한 핀만 처리를 해냈습니다. 물론 새로운 시도와 도전을 해볼 수 있습니다만은 스타트에서 또 너무 무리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천안시청 정현수 선수가 리드오프로 나서서 아홉 개의 핀을 처리했고요. 이제 대구북구청의 박민수 선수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생이고요. 오른손으로 투구를 하는 박민수 선수인데요.
오랜 기간 그 대구 북구청에 속해 있는 지금 베테랑 선수입니다.
예. 첫 번째 투구 스트라이크!
오, 스트라이크.
박민수 선수가 이제 경기 전에 각오를 이야기를 했었었는데 선수로서 마지막 시합이기 때문에 우승으로서 마무리를 짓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었거든요.
네. 본인도 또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선수로서는 또 임하는 자세가 또 남다를 것으로 생각됩니다.
예. 긴장감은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를 잘 떨쳐냈던 박민수 선수의 좋은 출발이 있었고요. 이어서 천안시청의 주장인 정원호 선수가 두 번째 프레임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원호 선수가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입단을 하게 되면서 천안시장의 주장으로서 계속해서 팀을 이끌어 나가고 있고요. 아, 한 핀이 남는군요.
마지막에 좀 착지가 좀 불안하긴 했었는데요. 예, 본인이 원하는 어, 라인에는 좀 잘 놓은 것 같은데 핀 액션이 좀 아쉽게 남, 구 번 핀이 남았네.
예. 뭐 어떻게 보면 또 이제 시작이니까요.
네.
예.
또 정원호 선수 와이프가 또 같은 볼링 선수예요. 곡성구청 김문정 선수인데요.
어. 예. 스페어 처리를 이뤄냅니다. 하나하나 한층 한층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천안시청입니다. 이제 대구북구청의 이 프레임에 나서는 선수는 최석병 선수입니다. 이 선수도 대구북구청에 입단한 지가 굉장히 오래됐네요.
네, 오래된 선수인데요. 어, 베테랑 선수입니다.
예.
네, 꾸준하게 지금 성적을 내고 있고요.
이번 백삼 회 전국체육대회 오 인조 삼 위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최석병의 투구는 스트라이크! 더블을 만들어내고 있는 대구북구청입니다. 최석병 선수가 자신의 장점을 레인 파악이 좀 빠르고 볼 컨트롤이 좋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시작부터 그 장점을 좀 잘 보여줬나요?
네. 네, 지금 잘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또 지금 대구북구청 두 선수의 좀 투구를 보면서 레인 파악이 지금 끝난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굉장히 좀 이른 시간에 예, 대구북구청이 흐름을 잡아갈 만한 찬스를 만들어냈고요.
네.
세 번째 프레임 임성률입니다.
어우, 스플릿이 날 뻔했는데 마지막 핀 액션을 통해서 이제 한 핀만을 남겨놓습니다. 지금 뭔가 천안시청과 대구북구청의 초반 이 페이스는 좀 다르네요.
네, 지금 어, 천안시청 지금 선수들이 지금 레인 파악이 조금 어, 대구북구청 선수들에 비해서 조금 늦은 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이번엔 스페어 처리를 해주면서 이 프레임, 삼 프레임 모두 스페어 처리를 성공하고 있는 천안시청입니다. 이렇게 해서 임성률 선수까지 투구를 마쳤고요. 이제 이어서 대구북구청의 신순철 선수입니다.
두 팀 선수들을 통틀어서 유일하게 왼손잡이 선수입니다.
오, 네. 그리고 특히나 신순철 선수가 올 시즌 이제 부상으로 인해서 재활 치료받으면서 시즌을 좀 어려웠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마지막 또 정체육, 전국체육대회에서는 좋은 성적을 또 냈기 때문에 또 이번 투구가 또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왼손 볼러 신순철. 야, 이번에는 하나의 핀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본인 생각했던 것보다 안쪽에 떨어지면서 좀 실투가 있었어요.
예. 끝까지 지그시 바라봤었는데 브루클린으로 지금은 아홉 개의 핀만 처리를 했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크게 표정 변화를 가져가지는 않는 신순철 선수입니다.
네, 포, 네, 상당히 포커페이스에 또 능가한 선수입니다.
어, 예.
어,
어, 오픈이 되고 말았어요. 그래도 아직 초반이기 때문에 예, 주변 동료들도 괜찮다라는 신호를 보내줬고요.
네.
정말 미세한 차이네요. 예.
네, 본인 생각했던 것보다 안쪽에 떨어지면서 미스가 나오고 말았네요.
네. 그래도 아직까지 리드를 가져가고 있는 대구북구청. 이제는 천안시청의 천재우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천안시청의 오늘 경기 첫 번째 스트라이크가 나왔습니다. 천재우 선수의 전체적인 팀 포지션이 경기 흐름을 주도하는 포지션이라고 했는데 이와 정말 찰떡인 것 같아요.
네. 네, 천재우 선수 뭐 다년간의 어, 국가대표 경력도 있고요. 그리고 아주 노련한 선수입니다.
네. 이천십이 년 뭐 아시아 선수권 이 인조, 뭐 삼 인조, 오 인조 모두 이 위를 차지했던 바도 있고요. 자, 이제 네 번째 프레임 대구북구청에는 강명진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스트라이크!
마지막에 좀 착지가 불안했었는데요. 끝까지 또 집중을 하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예. 신순철 선수의 조금 아쉬움을 지금은 뒤쪽에서 강명진 선수가 잘 메꿔줬고요. 이 선수도 보니까 군 전역 후 재입단을 한 선수더라고요.
네. 굉장히 꾸준하게 열심히 성실하는 선수입니다.
어, 그 분명 중간에 그런 과정 때문에 약간의 흐름이 끊길 수 있습니다만 얼마나 노력하나에 따라서 이도 회복하는 속도가 차이가 있을 수 있겠군요.
네, 맞습니다.
이제는 정현수 선수 차례로 다시 돌아온 천안시청입니다. 아, 이번에는 한 핀이 남는군요. 주변
앞선 투구에서는 조금 얇게 pocketing이 된 거를 좀 조정을 했는데요.
예,
네, 구원핀이 해결이 못했네요.
그렇습니다. 처음에 이 정현수 선수가 볼을 뿌릴 때 주변 동료들은 이제 good shot이라는 이야기를 외치긴 했었었는데 아, 아쉽게도 지금은 한 핀이 남아있고요. 정현수의 마무리, 스페어 처리. 최대한 간격이 벌어지지 않게 하기 위한 천안시청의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는 박민수 선수고요. 어, 단체전 중반부로 접어들고 있는 상황에서 아직까지는 뭐 초반이다, 기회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만 여기서 박민수 선수가 어떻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약간의 결과 변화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 박민수 선수의 투구에 따라서 경기 흐름이 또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 중요한 기로에선 박민수의 이번 투구는 어떤 결과가 스트라이크!
어,
더블을 만들어내고 있는 대구북구청입니다.
역시 리드오프답게 두 번의 투구 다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면서 경기 흐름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예, 사실 리드오프라는 자리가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뭐 선수의 특성에 따라 조금씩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그를 즐기고 있는 박민수 선수입니다. 이제는 정원호 선수가 단체전 자신의 두 번째 투구를 위해 올라왔고요. 두 번째 프레임에서는 스페어를 처리한 바 있습니다.
네. 네, 스트라이크.
어, 지금 정원호 선수의 이 투구는 어떻게 보시나요?
어, 뭐 손색이 없습니다. 뭐 더 이상 뭐 설명이 말이 필요 없이 안정된 자, 자세에서 마지막까지 팔로스루까지 본인이 투구하고도 딱 알았어요. 뒤에서도 선수들이 모두 됐다고 얘기할 정도로 예, 손색이 없습니다.
네. 깔끔한 투구를 자랑했었던 정원호 선수입니다. 자, 어떻게든 간격이 벌어지지 않기 위해서 천안시청 선수들의 움직임이 계속 보여지고 있고요. 이제는 최석병 선수입니다. 터키를 만들어내고 있는 대구북구청.
오, 팀의 주장답게 경기 흐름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네.
최석병 선수의 장점은 마지막 딱 착지 자세가 안정적이면서 볼을 뿌리는 게 장점입니다.
이 착지의 흔들림, 미세한 차이만으로도 경기에 이 핀을 넘어뜨리는 숫자에 큰 차이가 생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엄청난 뭐 변수가 있기 때문에요.
네. 그를 잘 잡아줬었던 최석병 선수였고요. 임성률.
오, 더블을 만들어내네요.
임성률까지 스트라이크!
앞선 투구에서는 조금 두껍게 pocketing이 됐었는데 지금 투구에서는 스탠스를 좀 조정을 한 것 같아요.
확실히 한 번 던지고 나고 주변 동료들과의 이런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빠르게 빠르게 지금 잘 잡아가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네, 지금 그리고 또 천재우 선수가 그, 그런 레인 변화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 많은 팀들의 선수들이 있겠습니다만 그렇게 특정적으로 굉장히 레인을 잘 보는 선수들이 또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신순철
오, 포백.
포배가를 만들어냅니다.
앞선 투구의 실수를 만회하는 포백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어, 대구북구청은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데요?
네, 그래서 이 팀전은 개개인의 뭐 실력보다도 그 팀 분위기 그리고 선수들끼리 하나로 뭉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경기입니다.
예. 이제는 미소가 조금씩 얼굴에 드러나고 있는 신순철 선수입니다. 천재우에게도 조금의 부담감이 적용될 수 있는 상황에서
오,
스트라이크를 또 한 번 쳐내면서 천안시청 터키.
역시 베테랑답게 안정적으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사실 계속해서 지금 대구북구청이 좋은 흐름을 보여주기 때문에 부담이 느껴질 수도 있었었는데 크게 뭐 흔들리진 않는군요.
네, 맞습니다.
예.
그게 천재우 선수의 진가죠.
네.
<laughs>
<laughs> 이런 장난기 있는 모습까지.
네.
그러니까 확실히 선수들이 레인에 올라섰을 때와 올라가지 않았을 때 거의 뭐 이중인격처럼 <laughs> 완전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예.
강명진. 강명진이 오!
오, five bagger.
아, 이렇게 되면서 연속 다섯 개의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고 있는 대구북구청입니다. 아, 지금 사실 강명진 선수의 표정을 계속 봤으면 어떨까 싶기도 했는데 강명진 선수 약간 움찔했었던 것 같았거든요.
네, 십 번 핀이 남으면서 움찔했었는데 메신저 핀이 넘어 쓰러뜨려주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예, 사실 이런 부분도 대회에서는 굉장히 큰 어, 요소로 작용이 되잖아요.
어, 그럼 팀전에서는 이, 이것만큼 더, 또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게 정말 더할 나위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정현수. 정현수가 스트라이크!
오.
도배가!
야, 마지막까지 한 치 앞을 예측하지 못하는 지금 경기 흐름을 상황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현수 선수 지금 앞선 투구보다도 라인을 좀 조정을 했어요.
그러니까요. 예.
네.
이제 대구북구청의 아홉 번째 프레임이 종료되면 마지막 십 프레임만 남겨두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실수 하나는 굉장히 크게 적용될 것 같아요.
네. 네. 크나큰 또 경기 흐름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중요한 프레임입니다.
이 상황에서 박민수가 오! 일곱 핀만을 처리합니다.
지금은 본인이 가져가는 엄지 타이밍이 평상시보다도 조금 늦게 빠졌어요. 늦게 빠지면서 볼이 안쪽에 투구가 되면서 미리 pocketing이 되면서 삼 번, 육 번, 십 번이 남았습니다.
본인도 조금 알고 있던 것 같아요.
네.
예. 박민수 스페어 처리. 자, 이렇게 되면서 약간의 간격이 좀 좁혀지는 모습이 나왔고 이 마지막 프레임을 어떻게 처리하냐가 이 승점 이 점을 가져가느냐 아니면 승점 이 점을 뺏기느냐 그 기로에 서 있습니다.
네. 어. 천안시청으로서는 정원호 선수의 투구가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본인도 한 차례 심호흡을 크게 했고 이전보다도 준비 과정을 조금 더 오래 가져가고 있는 정원호 선수입니다. 하나하나 신중하게 예민하게 마지막 프레임을 준비하고 있는 정원호. 스트라이크!
오!
와, 천안시청 뒷심이 정말 무서운데요?
네, 역시 디펜딩 챔피언답게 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좀 이끌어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거터를 기록해도 우승했었던 이유, 이번 대회에서도 지금은 보여주고 있는 천안시청입니다.
어떻게든 자신의 흐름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자신의 타이밍을 잡으려고 하고 있는 정원호 선수인데요.
네.
어프로치에 올라서면서 마지막 프레임 두 번째 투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스트라이크!
오!
시원하고 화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정원호 선수입니다.
어, 마지막까지 끊김없이 팔로스루가 끝까지 올라가는 걸로 인해서 어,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는데요.
네.
어, 지금 천안시청 첫 스타트, 처음 그 스트라이크 행렬을 정원호 선수가 시작을 해서 마무리까지도 지금 잘 하고 있는데요.
아, 지금 대구북구청은 서서히 이제 마음을 좀 졸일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찾아오고 있거든요.
네.
반면 천안시청은 정원호 선수를 두 번째 배치한 이유가 있었네요. 예.
네, 맞습니다. 역시 팀의 주장답게.
확실히 이번 대회 첫 번째 경기 단체전을 어떻게든 가져가겠다는 강한 의지를 내비치고 있는 천안시청. 주장 정원호의 마지막 투구의 결과는 스트라이크!
이야.
총점 이백삼십팔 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천안시청입니다.
지금 대구북구청은 천안시청에 비해서 핀으로 조금 지, 네 핀 정도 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스트라이크를 먼저 나와줘야만이 승리의 흐름을 이끌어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뭐 됐다, 약간 만족하다 이런 표정이에요.
네, 네,
예. 그리고 이를 상대하는 건 최석병 선수입니다.
네. 오.
스트라이크! 장군 멍군 물러서지 않고 있는 최석병입니다.
양 팀이 마지막 지금 투구자가 다 둘 다 주장인데요.
<laughs> 그렇죠.
<laughs>
<laughs> 여기서 뭐 어떻게 보면 품격이 나오는 거죠.
네, 맞습니다.
투구할 때만큼은 그 어떤 표정 변화도 가져가지 않고 사뭇 진지한 자세로 임하고 있는 최석병 선수입니다. 그 본인도 무게감과 부담감을 알 텐데 사실 이런 걸 한두 번 겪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최석병이 또 하나의 결과를 정립합니다.
오.
지금 뭐 천안시청 선수들도 좀 인정하는 것 같아요.
네. 아, 역시 최석병 선수 베테랑답게 그 마지막 부담감을 이겨내네요.
예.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단점 중에 하나가 잠 잘 못 자면 컨디션이 굉장히 하락한다고 했는데 일단 오늘 경기 현재까지는 잠 굉장히 잘 잔 것 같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잠을 오늘도 잘 자기 위해선 여기서 스트라이크가 절실한 최석병입니다. 팀의 승리를 가져가게 되는 최석병 선수의 마지막 마무리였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단체전 천안시청 대 대구북구청의 마무리, 최종 스코어 천안시청 이백삼십팔 점, 그리고 대구북구청은 이백사십사 점을 가져가게 되면서 일단 먼저 승점 이 점을 챙겨가는 팀은 대구북구청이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지금 천안시청으로서는 조금 아쉬울 거예요. 뭐,
어, 전체적으로 지금 막바지 천안시청 굉장히 잘 따라갔잖아요.
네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핀 차이도 여섯 핀.
네.
큰 차이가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대구북구청이 오늘 치러지게 된 남자 일 차 이제 두 번째 경기에서 어, 이렇게 승점 이 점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어, 두 팀의 경기에서 굉장히 라이벌다운 모습들, 어떻게 보면 치열한 승부를 펼쳤었던 이번 단체전이었었는데 개인전에서는 어떤 결과가 만들어질지 저희는 조금만 쉬었다 개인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